오케이, 출근해보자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확실히 좋죠. 너도 나도 사겠다는 쿠팡 자판기. 다 삼백 원, 사백 원짜리도 있고. 하지만 이거 계속 사다 보면 한 달에 삼, 사만 원 나가고. <laughs> 오케이. 이제 삼 차니까 거의 끝났다고 보면 돼. 아, 허리 아파. 아, 뭐야, 수박이 아직도 그러네. 아, 지금 수박을 시킨다고? 싸게만 내줘. 대충 할 때. 형들 갈게요. 수고하십시오. 수고하세요. 가보자. 이제 마지막 디쓰리인데 디쓰리는 거의 뭐 거의 끝났다고 보면 되지. 세 시간만 하면 돼가지고 지금 여태 백십사 가구 백칠십육 개를 했는데 이제 백십육 가구 백칠십일 개만 하면 돼. 가보자. 이게 집원 상가 같은 데도 보면 이렇게 두 군데 배송이 있거든요. 이런 게 좋아요. 두 군데 그냥 딱 두고 그러면 두 가구가 빠지는 거니까. 이제 아파트 들어왔는데 저는 아파트를 다 구석 쪽에다 둬요. 그리고 여기 와서 정리하는 편. 이게 그리고 주간하고 야간 배송이 있는데 제 생각은 야간이 좀 더 장점이 많다 해야 되나? 차 안 막히고 주간보다는 무거운 게 없어요. 단가가 좀 더 세고 좋은 것 같긴 해요. 아파트는 항상 꼭대기층에 물러나요. 제일 높게. 그리고 그 다음에 정리하는 편. 그 아파트 경우는 좀 그 뭔가 뭐라도 먼저 보는 게 좋아요. 그 사람들 서로 지면 스위트 아메리카노 저만의 포션이죠. 아, 근데 이거 하루에 한 네 번 정도 마셔가지고 카페인 많이 마시면 안 좋다는데 카페인을 못 끊겠어. 아.
야간 일을 하면 이런 골목골목 들어가야 되니까 솔직히 좀 무섭긴 한데 노래 없으면 저는 일하기 힘들어요. 오늘도 끝났고 저의 보통 루틴이 일 끝나면 오 킬로미터에서 한 십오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뛰는 건데 다리가 좀 아파가지고 삼 일 동안 쉬었는데 좀 살짝 무섭긴 하네요. 제일 중요한 거 준비 운동, 마무리 운동 무조건 십 분씩은 해줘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확실히 삼 일 만에 뛰니까 힘들긴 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십 킬로미터만 뛰고 들어가야겠어요. 현재 오 분 이십오 초 페이스네요. 아, 오 킬로미터 남았다. 가자. 지금 현재 보이나? 안 보이는 것 같다. 오 분 사십오 초. 육 킬로미터 넘게 달렸고요. 사 킬로미터도 안 남았다. 이게 아침이랑 저녁에 뛰는 게 장단점이 없다 없다. 그냥 힘들어요. 겨울에 뛸 때는 패딩보다는 얇은 옷들 몇 겹씩 입고 뛰는 게 더 좋다고 들었는데 확실히 그게 더 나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장갑은 진짜 필수. 확실히 겨울이다 보니까 사람들이 별로 없다. 날이 추우니까 나오기가 싫지. 저도 원래 저녁에 뛰었는데 출근하기 전에 날이 추워져서 그런지 나오기가 싫더라고요. 일 끝나고 차라리 아침에 뛰는 그런 습관을 가졌죠. 오 분 사십 초. 이제 거의 칠 킬로미터 다 돼가요. 하, 좀만 더 뛰자. 이렇게 해서 십 킬로미터도 오늘도 완료. 이러면 오늘 나의 하루 일과는 끝. 집 가서 이제 밥 먹고 씻고 자면 끝이구만. 가자.